그나마 어, 거의 뭐 백 개 이상.
어우, 마이크 들리나요? 카메라 구도 한번 살피겠습니다. 안 들리나? 구월 이일 쭈꾸미 선상낚시 시작합니다. 와, 이 수심이 한 이 미터? 삼 미터?
물이 아직 서있네요. 바람이 동풍 부네요. 남을 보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오? 히트. 오, 주꾸미 하나 나왔고.
보령도 장어는 삼백 이상으로 알고 있는데 사이즈가 그냥 괜찮아요. 바닥이 뻘일 때는 별다른 액션 없이 바닥에 최대한 유지시켜주는 게 좋아요. 저는 쭈꾸미는 원래 가지를 잘 안 써서 잘이 아니라 아예 안 쓰죠. 유일하게 갑오징어 할 때만 쓰고 쭈꾸미는 가지를 사용을 안 합니다. 성향의 차이겠죠. 편한 채비로 선호합니다. 로드도 개인 성향처럼 채비도 편한 채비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뭐 밑에 쭈꾸미가 있으면 어이구, 야, 이거 물을 쏘네. 다 나오니까. 아, 가지만 운영할 줄 아신다고요? 그러면은 가지를 그냥 쓰시면 돼요. 굳이 직결로 하실 필요 없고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저는 직결이 편해서 직결을 하는 것 뿐이지 가지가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한 마리씩 비추고 있습니다. 계속.
모든 낚시는 정답이 없어서. 어, 얘는 좀 작은데? 카운터만 하고. 응. 싫어져? 카메라만 쏘지 마라. 일단 담가보고. 여기가 포인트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작네. <laughs> 가, 가, 가. 가라고. 바로 아래는 쭈꾸미가 있는데 보이세요? 응, 가라.
예, 가. 이 사이즈 너무 안 돼? 이 주. 네, 얘도 보낼게요. 하시더라고요. 쭈꾸미예요? 주변에 지금 뭐 쭈꾸미 이 단 채비 쓰시는 분, 직결 쓰시는 분 가리지 않고 따박따박 나옵니다. 채비는 믿음이니까 애기도 믿음, 채비도 믿음. 중요한 건 조사님들 간의 감각 차이. 왜냐면은요, 쭈꾸미 애들이 지금 요만해요. 요만해서 어, 가. 되게 살짝 올라타요. 아, 얘는 보낼게요. 보이시죠? 얘가 쭉 검이죠. 보냅니다. 작죠? 어? 예, 비가 옵니다. 안 되겠다. 비가 오죠. 뭐 해야 된다? 제가 잠깐 비가 오면 바빠요. 제가 어제 비 온다 했었잖아요. 오늘 올라오는 게 왜 이래? 오징어는 아니겠지? 응, 한 다리만 걸렸네. 혼자만 열심히 잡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계속해서 잡고 있어요. 열두 시까지 못 잡으면 끝입니다. 여기 이후에 이제 또 갈 곳이 없단 말이죠. 한 번씩 털어주고, 작은 이물질이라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애들이 저 요만해서 어, 작은 이물질이 무게가 배가 돼요. 아까랑은 좀 틀려요. 좀 크잖아요. 그죠?
오히려 이런 포인트에서 저 정도 사이즈라면은 가지줄이 더 감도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요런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시작. <clears throat> 정적을 깨는 한 마리. 자, 다시 이제 시작됐습니다. 오징어예요. 귀엽죠? 정확히 얘기만 하네요. 나중에 크면은 그때 잡아가는 걸로. 오징어는 현재까지 세 마리네. 여기가 갑오징어 포인트라서 아, 오징어가 많이 있습니다. 오, 이 사이즈 좋아. 오, 여기 사이즈 괜찮네. 오징어입니다. 이 가지줄하면 오징어 꽤 많이 나오겠는데? 애들이 쭉쭉 가져가요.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쭈꾸미니까 오징어는 넣어두는 걸로. 계속 오징어만 나와요. 오징어. 띄우면 가차 없어요.
얘를 됐나?
오징어.
안 나와야 집에 가는데.
이거를 이거 가져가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뭔데 가져가니? 쭈꾸미면 활성도가 너무 좋은 거고. 그렇지, 오징어죠. 오징어는 가져가도 돼요. 오징어를 열 마리 채웠습니다. 내일 오시는 분이 잡아가셔도 되고, 딱히 금지 체장이 없기 때문에 자유롭게 킵하셔도 되고요. 방생은 자유, 킵도 자유. 오늘이 뭐 그렇게 필드 상황이 좋지가 않아서 저희도 고군분투하다가 현수만 해서 그나마 조금 그나마 작았고, 현 상황이 이렇습니다. 인천이 미래다? 하지만 보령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상황은 된다. 왜요? 장원이 얼만데요? 제가 장원이래요. 끝. 어떻게 제가 장원이죠?
자, 물 빨라지고 일반적 쓰레기는 뭐 분리수거 부탁드립니다.
제가 장원이래요, 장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저는 오늘 중간 자리에서
그리고 돌면서 사무장님이 사진 좀 찍을게요.
열심히 했어요.
어, 저 사진 찍는 거 너무 원하. 마리수는 안 되는데 평균 마리수가 그나마 어, 거의 뭐 백 개 이상 거의 다 잡았어요.
이게 다예요, 이게. 이게.
골고루 잡으시네, 골고루.
방생을 한 백 마리 가까이 한 것 같은데?